김의 효능 10가지. 일분야채 건강보감. 김에 함유된 미네랄과 염소가 각질 제거를 도와주어 피부를 부드럽고 매끄럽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비타민 A, C, E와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증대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혈관을 보호하는 미네랄인 칼슘과 마그네슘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혈압을 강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뼈 건강에 중요한 칼슘, 마그네슘, 철, 비타민 K 등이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을 증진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신경 전달 물질인 아미노산과 감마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어 뇌 기능을 증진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함유된 미네랄과 비타민 B12가 피로를 해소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함유된 식이섬유와 염소가 소화를 촉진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노화를 방지하는 물질인 카로티노이드와 비타민 E가 함유되어 있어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홉 번째, 함유된 염소와 비타민 B12가 간 기능을 증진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열 번째, 칼로리가 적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김을 간단히 먹기만 해도 포만감을 느끼기 때문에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에게 좋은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